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오 일 일일 업종 동향 분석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내용은 화면에 보이는 제목처럼 코스피 정책 순풍에 도시 달고 역사적인 삼천사백 시대 개막입니다. 화면의 코스피 그래프는 비상계엄 해제와 대통령 취임 등 주요 정치적 이벤트를 거치며 최근 가파른 상승세를 이어온 우리 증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오늘 그 정점을 찍은 것입니다. 먼저 오늘 시장의 핵심 요약을 네 가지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각 주제를 상징하는 아이콘과 함께 보시겠습니다. 첫째, Historic Breakthrough. 코스피는 사상 처음으로 종가 기준 삼천사백 선을 돌파하며 십 거래일 연속 랠리를 이어갔습니다. 화면 좌우의 그래프는 코스피와 코스닥의 지난 일 년간의 지수 추이를 보여주는데 네, 꾸준한 상승 추세의 정점에서 역사적인 기록을 세운 것입니다. 둘째, Policy Driven Rally. 정부의 대주주 양도세 오십억 원 기준 유지 발표가 시장의 가장 큰 불확실성을 제거하며 상승의 핵심 동력으로 작용했습니다. 셋째, 외국인 투자자는 육 거래일 연속 순매수했으며 특히 반도체 투톱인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중심으로 강력한 매수세를 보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섹터 로테이션, 반도체, 증권, 일부 지주사가 시장 상승을 주도한 반면 자동차와 조선 등 일부 업종은 차익 실현으로 숨고르기 장세를 보였습니다. 다음으로 오늘의 구체적인 시황을 숫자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화면 상단의 표를 보시면 코스피는 전일 대비 십일 점 칠칠 포인트, 영 점 삼오 퍼센트 상승한 삼천사백칠 점 삼일에 마감했습니다. 코스닥 지수 역시 영 점 육육 퍼센트 오르며 강세를 보였습니다. 오른쪽 상단의 막대 그래프는 오늘 코스피 시장의 투자자별 수급 동향을 보여주는데요. 자, 파란색으로 표시된 외국인은 큰 규모의 순매수를 기록하며 시장을 이끌었습니다. 반면 주황색의 기관과 회색의 개인은 각각 순매도를 보이며 차익 실현에 나섰습니다. 이처럼 외국인이 육 거래일 연속 순매수하며 랠리를 주도한 것이 오늘 시장의 핵심적인 특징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시장을 움직인 가장 큰 힘은 무엇이었을까요? 화면 좌측에 한국거래소 건물 사진과 함께 두 가지 핵심 동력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결정적인 한 방이었던 정책 리스크 해소입니다. 정부는 장 시작 전 대주주 양도세 부과 기준을 현행 오십억 원으로 유지하겠다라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연말마다 시장을 짓눌렀던 불확실성을 일거에 해소하는 조치였고, 시장은 이를 정부 풋옵션으로 해석하며 강력한 신뢰를 보였습니다. 둘째, 위대한 교체, 즉 수급의 주도권 이전입니다. 외국인의 강력한 매수세가 개인과 기관의 차익 실현 매물을 모두 소화하며 지수를 끌어올렸습니다. 오른쪽 그래프는 외국인의 육 거래일 연속 순매수 추이를 보여주는데 보시는 것처럼 매수 강도가 날이 갈수록 꾸준히 강해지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시장 흐름 속에서 업종별로는 어떤 움직임을 보였는지 화면의 막대 그래프를 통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위쪽의 파란색 막대들은 상승 업종으로 증권이 오 퍼센트가 넘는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고 반도체, 지주사, 유통순으로 강세를 보였습니다. 반면 아래쪽 주황색 막대들은 하락 업종입니다. 자동차가 약 마이너스 사 퍼센트로 가장 부진했으며 조선, 바이오, 이차전지 등이 약세를 보였습니다. 핵심은 정부 정책의 수혜를 입는 증권, 지주사와 글로벌 트렌드를 주도하는 반도체에 매수세가 집중되며 업종별 순환매 장세가 뚜렷하게 나타났다는 점입니다. 먼저 오늘 시장을 이끈 상승 업종 탑 삼을 자세히 보겠습니다. 화면 중앙에는 오늘 랠리의 주역이었던 반도체 칩 위에 삼성과 에스케이하이닉스 로고가 보입니다. 첫째, 반도체는 명실상부한 랠리의 절대 강자였습니다. 글로벌 에이치비아이엠 시장 성장에 대한 기대감과 외국인의 집중적인 매수세가 주가를 끌어올렸습니다. 둘째, 증권 업종은 정책 수혜의 최대 효과를 누렸습니다. 대주주 양도세 기준이 유지되면서 연말 매물 부담이 해소되었고 증시 활황 기대감이 더해져 키움증권이 칠 퍼센트 넘게 급등하는 등 강세를 보였습니다. 셋째, 지주사는 숨겨진 가치를 재발견했습니다. 씨제이가 자회사인 올리브영의 성장성으로, 효성이 효성중공업의 실적 호조로 재평가받는 등 우량 자회사의 가치가 부각되었습니다. 이어서 가장 주목받았던 반도체 투톱을 개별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화면 오른쪽에는 삼성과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올해 분기별 실적을 비교한 막대 그래프가 있는데요. 먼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장중 삼십사만 천오백 원까지 치솟으며 사상 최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에이치비아이엠 시장의 기술 리더십과 삼 분기 어닝 서프라이즈에 대한 기대감이 핵심 동력이었습니다. 삼성전자 역시 장중 칠만 칠천육백 원까지 오르며 오십이 주 신고가를 기록했습니다. 에이치비아이엠 시장 추격에 대한 기대감과 함께 전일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사상 처음 육천선을 돌파한 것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다음은 정책 수혜와 가치 재평가로 주목받은 종목들입니다. 화면 우측 상단의 꺾은 선 그래프는 농심홀딩스의 최근 한 달간 주가 추이를 나타내는데 팔월 중순 구만 원대 초반이던 주가가 오늘 십일만 원을 훌쩍 넘어서며 가파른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키움증권은 대주주 양도세 기준 유지의 대표적인 수혜주로 오늘 칠 점 이일 퍼센트 급등하며 오십이 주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농심홀딩스는 문화와 가치의 결합이라는 독특한 모멘텀으로 시장의 폭발적인 관심을 받았습니다. 넷플릭스 드라마와의 협업이 화제가 된 가운데 피비알 영 점 이 배에 불과한 극심한 저평가 상태가 부각되며 장중 상한가에 근접했습니다.
오십이 주 신고가 종목. 오늘 시장에서는 이들 종목 외에도 다수의 종목들이 오십이 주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화면의 표를 통해 주요 종목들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반도체 투톱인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사상 최고가인 삼십사만 천오백 원, 삼성전자는 오십이 주 신고가인 칠만 칠천육백 원을 기록했습니다. 가치 재평가 부문에서는 농심홀딩스와 씨제이가, 정책 수혜주로는 키움증권, 한국금융지주 등 다수의 증권주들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코스닥 시장에서도 코리아써키트와 케이엔제이 등이 반도체 관련 수혜주로 주목받았습니다. 하락 및 소외 업종 반면 오늘 장에서 소외되었던 업종들도 있었습니다. 화면의 가로 막대 그래프는 주요 하락 종목들의 등락률을 보여주는데요. 네, 보시는 것처럼 자동차와 조선 업종은 숨 고르기 장세를 보였습니다. 최근 단기 급등에 따른 부담감으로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되었고 현대차와 기아는 사 퍼센트 가까운 하락률을 기록했습니다. 대형 바이오와 이차전지 업종에서는 업종 순환매가 나타났습니다. 이전 랠리를 이끌었던 주도주에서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며 엘지에너지솔루션, 삼성바이오로직스 등이 하락했습니다. 십 일 앞서 지주사 강세의 대표 사례로 말씀드렸던 씨제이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화면의 그래프는 씨제이의 최근 육 개월간 주가 추이로 꾸준한 우상향 곡선을 그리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씨제이는 오늘 십만 오천오백 원을 기록하며 오십이 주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핵심 동력은 숨겨진 자회사, 바로 씨제이 올리브영의 가치 부상입니다. K-뷰티 열풍에 힘입어 올리브영이 폭발적인 성장을 거듭하자 그 지분을 보유한 모회사 씨제이의 가치가 재평가된 것입니다. 다음은 문화와 가치의 결합으로 시장에 폭발적인 관심을 받은 농심홀딩스입니다. 화면의 그래프에서 보시는 것처럼 최근 주가가 가파르게 상승했습니다. 농심홀딩스는 오늘 팔만 구천팔백 원으로 오십이 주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핵심 동력은 문화적 히트와 펀더멘털 재평가의 결합입니다. 넷플릭스 드라마와의 협업이 밈 주식처럼 화제가 되었고 이것이 촉매제가 되어 피비알 영 점 이 배에 불과했던 극심한 저평가 상태가 재발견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더 이러한 국내 증시의 흐름에 영향을 준 글로벌 경제 상황은 어땠을까요? 화면의 상승 추세 차트를 배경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미국은 구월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금리 인하 기대감이 고조되며 기술주가 강세를 보였지만 소비자 심리지수가 부진하게 발표되며 소비 둔화 우려도 공존했습니다. 유럽은 정치적 불안과 부진한 경제 성장률로 투자 매력도가 감소했습니다. 이제 이러한 상황에서 글로벌 유동성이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한국 시장으로 유입되는 풍선 효과가 일부 작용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특히 전일 미국 증시와 오늘 우리 증시의 관계는 주목할 만했습니다. 화면 상단의 막대 그래프를 보시면 전일 미국 증시는 나스닥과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상승했지만 다우와 에스앤피 오백은 하락하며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국내 증시는 미국 소비심리 악화라는 악재는 무시하고 기술주 강세라는 호재에만 선택적으로 반응했습니다. 그 이유는 대주주 양도세 유지라는 강력한 내부 동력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 시장의 관심이 기술주에만 쏠리는 확증 편향이 작용하며 내부의 힘이 외부의 부정적 신호를 압도했습니다. 화면 하단의 꺾은 선 그래프는 올해 코스피가 다우지수보다 나스닥 지수와의 상관관계가 더 높게 나타나는 추세를 보여주는데, 오늘 시장은 이러한 경향을 명확히 증명했습니다. 이러한 분석을 바탕으로 몇 가지 추가적인 투자 인사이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화면의 거미줄 차트는 주요 업종별 상대 강도 변화를 보여줍니다. 이제 주황색 선이 한 개월 전, 네, 파란색 선이 현재의 상대 강도인데, 이 반도체, 증권, 지주사의 상대 강도는 한 개월 전보다 눈에 띄게 강해진 반면 이차전지, 바이오의 강도는 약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는 업종 로테이션에 주목할 필요가 있음을 시사합니다. 또한 대주주 양도세 기준이 유지됨에 따라 연말 랠리 가능성이 높아졌으며 피비알 영 점 오 배 이하의 우량 가치주들이 재평가받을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시장을 통해 얻을 수 있는 교훈을 담은 투자 명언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장은 정책의 그림자를 따라 움직이고 거대한 파도는 가장 강력한 믿음이 있는 곳으로 흐른다. 오늘 시장은 정부 정책이라는 명확한 변수가 시장의 방향을 결정하고 에이아이 반도체라는 거대한 산업 트렌드에 대한 믿음이 글로벌 자금을 어떻게 집중시키는지를 명확히 보여주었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오일 일일 업종 동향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즐겁게 들으셨죠? 본 자료는 참조용으로만 사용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